Yo, yo, West Side, West Side. 과거와 현재가 공존하는 곳.
이제부터 들어봐.
비선마을 아픈 기억을 알려줄게. 피난민들의 터전, 힘들었던 우리 역사. 임시 수도 부산 등록문화재 석담박물관, 귀한 유물 찾아봐. 아름다운 해원정사, 고운단청, 평온함을 안겨주는 곳. 산과 바다 맞닿은 곳. 서구벽의 숨결 느껴. 서구 벽화마을 수십 미터 아래 바다 짜릿하게 건너가 용궁 구름다리.
서구에서 내 발걸음, 서구 내 마음, 서구에서 살구. Westside, Westside, Westside 하이 서구. 대한민국 인호개장 송도 해수욕장, 바다 위 케이블카, 밤이 오면 빛나는 야경, 서구 도시가 빛을 켜 oh. 이제 우리가 미래를 여기서 함께 만들어 나가자.
Westside,
Westside.